안녕하십니까. 김덕구의 오락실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이야, 이게 뭔가요, 이게. 이야, 천구백팔십오 년 캘콤, 캘콤사의 건스모크. 야, 이 게임 아실 거예요. 천구백팔십오 년이면 보자 보자 김덕구가 오 학년, 초등학교 오 학년 때 게임이네요. 야, 이게 이제 수배자들, 진영 수배자들을 이제 총으로, 어, 쏴 죽이는 게임. 또 일종의 슈팅 게임이라고 할 수 있겠죠. 어, 배경은 서부, 총잡이가, 아, 좌측, 중앙, 우측으로, 아, 쏘는 게임인데요. 자, 오십 원을 한번 넣어보고요. 아이, 재밌어. 아이, 재밌어. 아이, 재밌어. 이거 기억나세요? 어, 이거 기억나세요? 그 전기 라이터로 해서 지져갖고 막 튕겼던 거. 아, 그래요. 자, 오늘 시간, 자, 건스모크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음, 멋져, 멋져. 아, 이게 끝까지 가는 친구들이 많았었어요. 제 동생도, 야, 이 게임 잘했었는데요. 저는 조금 약했습니다. 음, 한번 해보도록 하죠. 첫 번째, 자, 마스터. 자, 현상금을 따먹는 게임. 자, 좌측, 중앙, 자, 우측. 아이템들이 있어요. 뭐, 말도 있고요. 장화도 있고요. 어, 장화를 신으면 조금 이제 속도가 좀 빨라지고요. 자, 총도 나오고요. 자, 백마. 자, 여러가지 아이템들을 먹으면서, 자, 강력하게, 자, 가는 건데요. 자, 여기에 좀 컨트롤이 힘들어요. 좌우측이 있다 보니까, 자, 많이 힘듭니다. 자, 자, 인디안들이 쏘는, 자, 폭탄. 자, 폭탄을 밟으면 지뢰죠, 지뢰. 지뢰. 자, 아, 이거 첫판 가나요? 왕까지. 아, 진짜. 자, 백마 나오나요? 아, 백마 아니네요. 아, 힘들어, 힘들어. 슈팅게임 힘들어. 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아, 좋아, 좋아. 야, 이거 진짜. 자, 총 나왔고요. 자, 총을 먹으면 사정거리가 길어집니다. 자, 자. 자, 이씨, 쫑간나 새끼들. 아, 이 게임 참, 제가 많이 했었는데요. 진짜 초등학교 때 진짜 국민학교죠, 우리는. 아, 진짜. 밤을 샜었어요. 자, 말 나오네요, 말. 자, 자, 말은, 자, 세 번까지 총알을 맞, 맞아도, 자, 보호가 되는, 자, 일종의 보호 아이템이 되겠습니다. 자, 장화 나오나요? 자, 인디안 나오고요. 자, 정신없어요. 이게 버튼 세 개로 하는 거기 때문에, 아, 칼잡이! 자, 왕 나왔네요. 자, 왕 나왔어요. 왕 나왔어요. 자, 자, 파워 먹으면 다 죽고, 자, 왕과 일 대일. 아, 요 백마 아이템을 잘 살려야 돼요. 아, 이거 깰지 안 깰지 모르겠네, 진짜. 아, 이거 게임은 개쪽인데, 진짜. 아, 야, 큰일 났네, 큰일 났어. 큰일 났네, 큰일 났어. 아, 큰일 났, 아, 씨, 진짜 짜증나. 왕 짜증. 아, 이게 이 정도로 힘들어요, 건스모크가. 진짜 대박입니다, 이게. 아, 말 나오나요, 말? 자, 이 차 시기. 아, 깨야 될 텐데, 아, 클리어 해야 될 텐데요. 좋습니다. 자, 심기일전에서, 자, 김덕구와 함께, 자, 추억 속, 자, 오늘 게임, 자, 천구백팔십오 년 캘컴사의, 자, 건스모크와 함께 하고 계십니다. 아, 야, 첫 번째 왕을 깨야 되는데요. 아, 칼잡이 나오고. 아, 자식들 왜 이렇게 쏴대는 거야. 먹어주고. 자, 먹어주고. 자, 컨트롤, 개컨트롤 한번 보여줘. 야, 덕구야, 덕구야! 할 수 있어, 덕구! 자, 일어나, 임마! 자식이 저 누워갖고 진짜 비겁하게, 씨. 아, 뒤로 가지마, 뒤로. 아, 씨, 자! 자, 자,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이다, 덕구야. 정신 차려. 자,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그렇지. 일어나! 아, 예! Cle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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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ear. 예! 이번 시간 캘컴사의 천구백팔십오 년작 건스모크와 해보았습니다. 이야, 재밌네요. 진짜 옛날 생각 진짜 이빠이 나네요, 진짜. 자, 이번 시간, 자, 캘컴사 천구백팔십오 년작 건스모크와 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 좀 더 추억이 어린 게임 선정해서요, 만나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아, 다음 시간, 이 시간에도 정말 재밌는 게임을 준비해보도록 할게요. 아, 재밌어. 두 번째 왕 칼잡이. 아, 그래요. 다음 시간에 만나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자, 김덕구 빠이빠이 할게요. 바이바이.